수고하세요. 원래 이 시간대에 공연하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고생도 하셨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래 어디든 간에 첫 스타트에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게 정말 힘들어요. 어, 그래도 우리 역시 사람은 얼굴 이쁘니까, 물론 말도 이쁘게 하지만 얼굴이 이쁘니까 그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 아이고, 내일부터는 언니가 또 먼저 해라. 알았지? 싫어. 아이고, 어떻게 저녁 진지들은 드시고 나오셨어요? 드셨어요? 아유, 그랬구나. 근데 이쪽에 우리 엄마, 동네 엄마들 아닌가? 아니, 외지에서 오는가? 동네 엄마들은 뭔 얘기를 하면 막 또 말대꾸도 해주고 그러는데, 어. 혹시 처음 왔어요? 처음 오셨어요, 우리 엄마들? 아, 아 그래. 한국 사람이 아닌가 봐, 지랄하고 뭐 말하면 묻지도 않고 대꾸도 않고 나만 째려보고. 나 이쪽에서 그래도 이쪽에 분위기가 훨 낫네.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좀 이래야죠. 어머, 그쵸? 아이고, 어머, 그건 그렇고 우리 엄마는 어느 미용실에서 염색이 참 잘 나왔네. 아, 부산이요? 아, 그렇구나. 나도 저런 색깔을 좋아하거든. 응. <laughs> 자, 그러면 노래로 하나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릴게요. 우리 박서진 군의 사랑할 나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일단 그 노래 하나 갑시다. 자, 차려 이삐게 경애. 좋다. 안녕하세요. 윤경이라고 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꺾어진 나이라고 의심하지 말아요. 인생의 배극장은 늘어난다고. 온몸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을 받쳐주고 아, 누구들은 사랑을 달려요. 나는 아직 늙어갑니다. 나이야 가보라 숫자야 가보라 야속한 세월 너무 다 돌아간다. 이제 사랑할 나이 잘한다. 엄마가 잘하죠?
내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춤도 얼마나 이쁘게 잘 추는데 깜찍하지. 몸매 잘 빠졌지. 얼굴 귀엽지. 섹시하지. 알아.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백장은 늘어간다고. 꼼꼼히 쓰시고 감사합니다. 타와도 마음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이건 서비스야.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내 나는 아주 뜨겁답니다. 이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약속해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살아갈 나이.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내 나는 아주 뜨겁답니다. 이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살아갈 나이. 내 나이 살아갈 나이. 아우, 지금 앵콜, 앵콜도 중요하지만 갑자기 이쪽에 나만 째려보더니 갑자기 그냥 화색이 달라졌네. 어머, 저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 우리 팁 주신 이모들은 월요일부터 좋은 일만 있고 음, 행복한 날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그 대신에 팁 안 주신 분들은 알아서 머리를 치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아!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다시는 죽을래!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다시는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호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족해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고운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졸리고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사랑 씨는 날아가 버렸어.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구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족해 돌아간 그님을 기다린다. 고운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졸리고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족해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고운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졸리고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차요 경례. 아이고, 내가 아, 에, 앵콜이에요? 아, 그러면 하나 더 할까요? 나 이번에 이제 노래는 안 하고 난 팔라 그랬는데 그래도 유일하게 우리 사장님이 앵콜 했으니까 하나 더 할게요. 혹시 저 듣고 싶은 노래는 없겠지요?
남자는 말합니다. 디스코로.
남자는 말합니다. 디스코로요? 어. 남자는 말합니다. 디스코로.
되나요?
되지요? 당연히 됩니다. 안 되는 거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예, 남자는 말합니다. 어, 요거 디스코로 하나 갈게요. 이 노래가 저기 소로도 씨 노래인가요? 그러면 에? 장민호 씨 노래요? 어. 하도 여러분들이 분위기도 삭막하고 말을 안 해서 내가 한번 예, 엉뚱한 말 했는데 그래도 대학나 어머 오셨어요. 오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그러면은 음, 우리 장민호 씨의 예, 저거 남자는 말합니다 하나 갑시다. 어, 예. 근데 저기 우리 복단지 언니 아까 엿 팔았어 안 팔았어? 별로 안 먹었어. 어, 어, 저기 있잖아. 그러면 이리 와봐. 응. 그래도 언니 할 때는 음, 별로 몰랐는데 내가 하면은 그냥 불쌍하다고 하나씩 팔아줄 것 같아. 예, 예. 그래갖고 꼭 저기 엿, 엿하고 누룽지랑 젤리랑 가지고 나가고 알았지. 응, 응. 안 팔리면 그냥 들어오고 알았지? 응. 우리는 굶어 죽어버리면 되는 거요. 알았지? 응. <laughs> 나, 나 노래 하나 할 거니까요. 우리 엄마 아버지들 원래 이 시간대에 생활 필수품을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토낄까봐 이제 안 팔고 그냥 제일 저렴한 가격, 어, 엿은 다 누구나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엿만 있는 게 아니라 누룽지도 있고 어, 젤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는 구경 보시면서 맛있는 우리, 우리 고유의 음식 맛도 보고 어, 얼마나 좋아요. 이 일석이조는 얼마나 좋아. 자, 그래서 음, 노래 하나 갑시다. 남자는 말합니다. 차렷! 경례. 우리 난타 하자. 이거 끝나고. 감사합니다. 여행 갑시다. 나를 쫓아요. 하나뿐인 나의 여자. 감사합니다. 별로 안 좋아요. 상처투성 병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내 나라 사랑 하나만 믿고 사랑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요 오직 나는 사랑. 하나뿐인 나의 여자요, 고운 얼굴에 숨겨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까지 살아온 겁니다. 마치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요 오직 나 사랑 나란 사랑 하나만 믿고까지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요 오직 나 사랑 오직 나 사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어저께까지만 해도 여자나 팔아먹으려면 다 토끼는데, 어머, 어쩌 나도 사랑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게 노래가 마음에 들었는가 큰 돈을 주시고 그러네, 사장님. 장가나 두 번 더 가세요, 사장님. 아이고.
시집 올래?
에?
시집 올래?
내가 우리 봉사면에 이혼하고, 어, 내년에 시, 예, 예, 그래요. 진짜 기다리세요. 아이고, 우리 사장님이 전국에 행사가 있을 때마다 항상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고생한다고 응원도 해주시고 팁도 주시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리고 그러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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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음. 어, 왜 여시 안 팔려? 왜 싸우고 그래? 어?
안 조금 이따 먹으라고 먹는다 그래갖고 다른 사람한테 사지 말고 나한테 사라고.
어. 아, 그랬어. 잘했어. 어, 그랬어. 얼굴 봐요. 독하게 생겼죠? <laughs> 성기를 못해가지고 아직 시집을 안 갔어. 어, 시집을 안 갔는데 동거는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인가 했다고 그러죠, 아마? <laughs> 아휴, 아이고, 노래 아직 괜찮았어요? 응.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우리 복단지 언니가, 어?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어. 원래 난타를, 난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단지 언니가 지금 물건을 팔고 있으니까 노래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이쪽에, 어, 이쪽에 이제 우리 엄마도 이제 그래도 센 거, 센 거. 특히 우리 여기 빨간 우리 용돈 준 언니 있잖아, 언니. 어, 언니 말이요. 얼굴 제일 이쁘게 생겼어. 어. 우리 언니는 뭔 노래 좋아하는가? 어? 아까 용돈도 주고 그랬는데 뭔 노래 좋아해? 어? 에? 어떤 거? 가지마? 진영 씨의 가지마? 그래요. 어. 지, 보리고기랑 가지마 두고 가라고요? 나 하나만 할 건데. 어, 두고 가래요. <laughs> 아직 그 뭐, 어, 노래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음. 뭐가 팔리긴 팔리는 것 같다, 야. 어. 자, 그럼 하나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가지마! 출발! 하! 응. 아하! 얼씨구! 좋다! 아야, 뛰지 마라. 배떠지라. 가슴 시린 보리고갯길 줄회장 업무가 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셔서 저 뒤에 두시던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소리 잊고 살았던 하얀 보리고개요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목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가지 마라 배 터지라 숨쉬는 오래 후계에 술에 해장국 노란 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비에 부시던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손 잊고 살았던 밤을 우리 불빛 꺾어 슬픈 목조는 어머님의 가슴이었어. 불빛 꺾어 슬픈 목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어. 가지마. 신곡 신곡 신곡. 가지마 가지마. 동화 둘러도 못 담는 청춘 미련아 가슴아 제발 가지 않는 삶이래도 눈물 방울 빙글러 여기면서 살아갔던 날들이 후회한 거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냥 사랑하는 나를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 기도. 하야! 가지마 가지마. 동화 둘러도 못 담는 청춘 미련아 가슴아 제발 같지 않은 삶이 돼 눈물방울 흘려 여기면서 살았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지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흘려 여기면서 살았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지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가려 경리. 아이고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어. 자, 우리 복단지 언니 그만 팔어. 들어와. 안 팔리면 내일 팔면 되지. 어. 너무 많이 팔았어? 어. 아유, 그 사람은 예. 그래도 우리 복단지 언니가 참 우리 뽕순자 품바님도 정말 열심히 잘하시고 우리 복단지 품바님도 정말 열심히 잘해요. 어, 진짜 요새 날이 엄청 덥죠. 어, 근데 우리 식구들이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자, 응, 그러면 우리 이제 노래는 이따가 해드리고 저기 우리 북장구를 치긴 치는데 제가 잠깐 저의 자랑 좀 해도 될까요? 어? 요즘엔 자기 피알 시대라는 게 있잖아. 그래서 솔직히 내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이쯤에 내가 뭘, 뭘 할 것 같아요? 이쯤에서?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 줘도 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솔직히 제가 씨디는 어, 이제 나중에 판매를 하는데 원래 제가 이쯤에서 생활 필수품을 팔아요. 아까 우리 제가 나오기 전에 우리 복단지 품바님이 비누를 홍보를 해드렸는데 그 비누 사신 분들 정말 예, 잘 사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쯤에서 생활 필수품을 파는데 솔직히 저는 제 씨디가 있습니다. 제 씨디. 제가 직접 본 나의 씨디. 이 씨디는 휴게소에서 제 씨디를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솔직히 휴게소는 유명한 가수분들 씨디 팔리지 무명 가수가 아무리 노래 잘해도 보지도 않아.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지금은 각설의 길을 걷고 있지만 제 꿈이 뭐냐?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씨디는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노래는 총 스물두 곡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런 각설이 난장의 기계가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가정에서 또 좋은 차에서 이 제 씨디를 한번 들으시면은 정말 음질 사운드 정말 잘 나옵니다. 우리 저기 그 천년을 빌려준다면 박진석 씨 가수분 아세요?
그분 기획사에서 제가 음반을 했거든요. 그 오라버니랑 저랑 좀 친한데 기획사에서 어, 이 녹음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음질 사운드 기가 막히게 잘 나옵니다. 시중에 가면요, 무명 가수 씨디가요 만 사천 원씩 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어, 다 올랐는데 희한하게 우리 각설이들 물건은 오를 생각이 없어요. 살자. 고마워요 오빠. 우리 악수 한번 하자. 고마워요. 응. 템포 빨리 가면 얼씨구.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떨어지던 날 그대와 거닐던 섬진강. 언니 고마워요. 몰라 몰라지만 찾아오는데 말없이 흐르는 섬진강 방향만은 맴돌다가 오늘도 슬피 우는 방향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서 운단다. 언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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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한잎도 떨어지던 날 그대와 거닐던 섬진강 그리움 어딜 가도 몰라지만 찾아오는데 말없이 흐르는 섬진강 방향만은 맴돌다가 오늘도 슬피 오늘 광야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 슬픈다. 오늘도 슬피 오늘 광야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 슬피 운다. 차려 이쁘게 경례. 저는 지금까지 동그라미 공연단의 윤경이었고요. 바로 이번에는 우리, 최, 우리 대한민국 최, 우리 최고의 예, 우리 품바 우리 최민 품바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시 또 구경.